안녕하세요. 진아아트 요리연구소장 유진아입니다. 떡은 영양적으로 충분한 식사 대용으로 제격인데요. 오늘은 무지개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떡을 찌기 전에 먼저 물솥에, 떡 찌는 찜기솥에 물을 한 반 이상, 한 3분의 2 정도 놓고 먼저 끓이기 시작하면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색을 세 가지 색, 딸기랑 말차가루랑 단호박가루 할 거고요. 그리고 흰색 해가지고 와서 이게 8컵이니까 2컵씩을 할게요. 먼저 하얀색 먼저 하겠습니다. 2컵. 잘 비벼주고요. 물은 한 컵에 한 큰술, 1.5큰술 정도 하면 될 거예요. 먼저 2큰술을 먼저 줄게요. 물주기 할 때는 한 번에 두지 말고요. 두 번에 나눠서 처음에 3분의 2 정도 주고 물 상태 보고 나머지 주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체에다 내려볼게요. 내릴 때는 손바닥으로 이렇게 비벼가면서 해줘야지 수분이 골고루 들어갑니다. 지금 2큰술만 해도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탁탁 쳐가지고 이렇게 약간씩 뭉쳐지는 정도. 이렇게 해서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한 반 큰술 정도. 수분이 딱 좋아요. 이 정도에서 놔두고요. 두 번째 이제 색깔이 좀 연한 거 먼저 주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단호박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단호박 2컵, 쌀가루 2컵에 단호박 가루는 색깔이 이렇게 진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한 컵에 요 작은 술로 한 작은 술씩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물주기 2큰술 먼저 주고요. 이제 물이 들어가면 좀 색깔이 좀 진해지거든요.
네, 채도 한번 내리고요. 색깔이 조금 흐린 것 같으면 좀 넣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요 가루, 분말 가루가 들어가면 물이 조금 더 들어가요. 이제 물이 끓으면 불 좀 줄여주시고, 단호박 가루가 없으면 단호박 찐 걸 해서 수분 주지 않고 그거로만 수분 잡게 하면은 색깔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. 네. 그래서 한번 볼게요. 조금 가루가 포석포석하니까 물 한 번 더, 한 큰술 더. 네, 그래서 어느 정도 됐죠? 그럼 이렇게 딱 잡아서 톡톡 쳐보면 이렇게 부서지는 정도. 네. 그래서 단호박도 됐습니다. 다음에는 딸기 가루로 할게요. 2컵에 요 딸기 가루 요거는 색깔이 좀 진해져요. 요거는 2컵에 한 작은 술만 해도 색깔이 충분할 거예요. 물 일단 2큰술 먼저 주고요. 물이 들어가니까 색깔이 아주 진해집니다. 네, 채도 한번 내리고요. 이제 한 큰술만 더 줄게요.
네, 이제 요것도 농도가 맞죠. 그래서 톡톡 치면 이렇게 부서지고, 꽉 찢는 게 아니고 아주 가볍게. 네, 됐습니다. 세 가지 색 됐고요. 이제 나머지 이제 말차가루. 이제 말차가루도 한 작은술 정도 넣어줄게요. 이 말차가루를 쓰는 거는 이 열을 가했을 때 색깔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말차 쓰는 거고요. 그냥 녹차가루 쓰게 되면 색깔이 조금 죽어요. 이것도 물 2큰술 정도 먼저 넣어주시고.